네, 잘 고른 종목 하나, 열 종목 안 부럽다. 숨은 종목 찾기의 허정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해외 곳곳에 숨어있는 종목 정보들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도움 말씀에 유에스스탁의 안동우 팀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숨은 종목 찾기의 주인공, 이제 미국 최대 건강보험사죠. 유나이티드 헬스입니다. 먼저 간단히 기업 소개부터 해주시죠.
네, 말씀하신 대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은 미국 최대 건강보험 기업이고요. 이 순보험료만 따지면 세계 최대 보험 기업입니다. 그리고 S&P 500과 다우지수 양쪽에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이 헬스케어 산업 변화에 맞춰서 이 IT 기술을 도입하고 지속적인 혁신을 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다우 30개 종목 내에서도 그렇고 미국 내에서도 꽤 영향력 있는 기업이잖아요.
네, 이 사업 내용이 미국의 사회보장제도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네.
이 미국 내 의사 130만 명, 그다음에 6천여 개의 병원과 이 기타 시설로 구성된 헬스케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건강보험 수급권자에 대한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사업 부문과 그다음에 헬스케어 딜리버리 및 관리, 그다음에 약국 서비스 및 보험 약제 관리, 이 헬스케어 analytic 등 각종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옵텀으로 구분되는데요. 이 2018년 기준 사업 부문별 매출 비중을 보면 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81%, 옵텀 RX가 31%, 옵텀 헬스가 11%, 옵텀 인사이트가 4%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헬스케어 섹터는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요. 각종 건강관리 서비스는 옵텀 이렇게 두 가지 좀 큰 섹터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근데 앞서서 이제 수치를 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 퍼센테이지가 지금 100%를 넘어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산출이 되는 건가요?
네. 합치면 127%인데요.
네.
여기에 나머지 27%는 두 자회사 간의 거래 부분입니다.
아, 네.
미국의 일반 회계 기준에 이 두 자회사 간의 거래는 매출에서 제외를 하거든요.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외부 매출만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커진 건데 이걸 다 포함시키고 하면은 한 64%, 24%, 8%, 3% 순으로 비중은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이 두 자회사라고 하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와 옵텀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하는 것이겠죠?
그렇죠. 네네.
아, 그럼 알겠습니다. 자, 이제 사실 미국과 우리나라 이제 의료보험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미국 민간 보험회사를 이해하려면 이 미국의 좀 의료보험 시스템에 대해서도 알아야 할 것 같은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용어가 이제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크게 운영 방식에 따라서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로 구분됩니다.
먼저 메디케어는 이 노인 의료보험 제도로요. 사회보장세를 20년 이상 납부한 65세 이상 노인과 장애인에게 연방 정부가 의료비의 50%를 지원하는 제도고요. 한마디로 이제 미국 노년층을 위한 공공보험이라고 보시면 되고, 메디케이드는 의료 보조 제도로 65세 미만의 저소득층과 장애인을 위한 것입니다. 미국 연방 정부와 주 정부가 공동으로 재정을 보조하고요. 운영은 주에서 주로 맡고 있고, 즉 한마디로 미국 저소득층을 위한 공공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이 헬스케어 사업부의 그 공공 부분도 이제 제공 관리하고 있고요. 이에 해당하지 않는 이제 미국인들은 민간 의료보험 기업으로 의료 혜택을 봐야 되는 실정이죠.
네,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로 좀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메디케어는 이제 노년층을 위한 공공보험이고 메디케이드는 저소득층을 위한 공공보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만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국민들은 이제 따로 민간보험에 가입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나라랑은 사실 굉장히 시스템이 다른데 누구나 이렇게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없는 만큼 사실 이제 고령화 현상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는 기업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그 2018년 기준 이제 미국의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15% 수준으로 이미 고령 사회에 진입했고요. 2028년이 되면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 이상으로 초고령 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이제 좀 다르게 표현해 보면 이 미국의 그 베이비 부머 세대가 매일 1만 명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이 노인 인구 증가에 따라서 메디케어 프로그램의 가입자 수 성장이 지속되고 있어서 꾸준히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 수혜를 받을 전망입니다.
네. 그리고 또 앞서 이제 짚어주신 매출 비중으로 다시 좀 돌아가 보자면 옵텀 부문이 좀 많이 포함이 돼 있던데 어떤 사업인가요?
예, 이 의료시설 운영이나 의료진 네트워크 관리, 그다음에 온라인 의료 서비스, 데이터 분석을 통한 종합 건강관리와 금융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사업 부분이고요.
네.
현재 그 헬스케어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의료 서비스 요금인 Fee for Service에서 의료 소비자 전반 케어의 가치를 둔 value based care 전환을 선도 중에 있는데요.
네네.
이 옵텀을 활용해서 메디케어 헬스케어 비용의 약 20%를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변화가 더딘 편이지만 중장기적으로 시장 선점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제 장기적으로 시장 선점 효과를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자, 이제 주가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이제 금요일 주가가 244달러 선에 마감이 됐습니다. 주가 좀 살펴보면 올해 조정이 긴 모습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지난 4월 16일 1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를 넘어서면서 좋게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요.
네.
이 민주당 상원 의원인 이제 버니 샌더스의 Medicare for All의 그 법안 여파로 52주 신저가인 214달러를 기록하게 되고요.
네.
그 이후에 7월에 또 이제 기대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해서 260달러까지 회복을 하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조사 착수하고 Medicare for All의 이제 또 다른 지지자인 민주당의 엘리자베스 워렌의 그 지지율이 상승함에 따라서 9월 26일 다시 215달러로 또 기록을 하게 됩니다. 다시 3분기에 또 양호한 실적을 또 발표하면서 당일에만 8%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실적이 잘 나오면 좀 급등세를 이어갔다가 정치적 발언이 나오면 좀 급격하게 빠지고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정치적 사안들이 아무래도 전반적인 시스템 자체를 건드리는 법안이다 보니까 사실 지금 현재는 실적보다는 정치적 상황에 좀 움직이는 게 맞다고 봐야 될까요?
네, 2020년 미 대선을 앞두고 이제 주가는 실적보다는 민주당 행보에 이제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것으로 또 보여지는데요.
네.
특히 이제 11월 20일 개최되는 제5차 이 민주당 대선 토론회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이 주가 상승폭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고성장을 지속 중인 이제 옵텀하고 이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 건강보험 실적을 볼 때 2020년에도 실적 흐름은 양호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 혹시 이제 대선 이슈에 따른 조정이 있다면 매수 기회로 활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년 이제 대선을 앞두고 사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이제 전반적인 헬스케어 업종들의 영향을 미칠 것으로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이제 정치적 조정이 있다면 좀 매수 기회로 삼아도 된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배당주로서의 매력도 크다고 합니다.
네, 2001년부터 해서 배당금을 지급하기 시작했는데요. 역사가 길지는 않고요.
네.
다만 이제 배당의 성장 폭은 큰 편입니다. 올해 예상 배당금은 4.32달러로 10년 평균 64% 성장했고요. 배당 수익률은 1.8%로 다른 배당주들보다 많이 낮지만 이 양호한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배당을 비롯한 주주 환원 정책의 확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이제 헬스케어 이제 외부 요인 영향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ETF 관련해서 투자도 좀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이제 다양화되면서 그 위험을 낮출 수 있는 ETF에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헬스케어 셀렉트 SPDR 펀드라고 해서 이 ETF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자산 총액도 제일 큰 ETF고, 다음으로 이제 뱅가드 헬스케어 인덱스 펀드, 이것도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 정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제 지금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이제 중장기적 성장 모멘텀도 가지고 있고 배당주로서의 매력도 충분한 기업입니다. 다만 이제 정치적 이슈에 민감한 만큼 조금은 사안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숨은 종목 찾기 함께 하셨고요. 오늘 도움 말씀에 유에스스탁의 안동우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